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가자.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가자. 좋았어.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가자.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기꺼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입가이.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입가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사령관님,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기꺼이.
어와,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호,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호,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SCV 준비
Supply
대장님.
완료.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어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작업 끝.
갑니다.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와, 다탐벼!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작업 끝.
뭐랄까요? 네, 갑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어와, 다탐벼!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어와, 다탐벼!
명령을 내리시죠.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